마이크 테스트. 혜빈이부터 해.
저부터요. 전혜빈, 전혜빈, 최혜연, 최혜연.
차영훈입니다.
심플하다.
김정민입니다.
네, 이준기입니다.
스인이에요.
김호경입니다.
네, 유호성입니다.
네, 코멘터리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흥미롭게
네.
아유, 저기 뒤에 있는 범선이 참 조금 참
등장.
네, 일부러 만화적인 요소로 했다는
안타까웠어.
맞아요.
그래서 <laughs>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죠? 예.
근데 분명히 처음에 왔을 때 권총도 있었는데 굳이 저 큰 총을 들고 다닐 필요가 있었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권총
<laughs> 굉장히 거추장스럽고 보기에도 막 티나는데.
권총이
어우,
어우, 너무 너무
베이비 스킨. 네.
너무 선정적인데.
하이엔. <laughs>
근데 저 어깨가 분장을 한 어깨예요.
까맣게?
심지어 예.
네, 색깔을 완전히 백옥 같은 분이세요.
까맣게. 원래 더 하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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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정말
<laughs> 근데 네, 백설기 같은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백설기 같은.
백설기.
그래서 했는데도 저렇더라고요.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게 블루레이에.
아, 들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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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아쉽네요.
1000분은 그 행방을 알게 됩니다. 1000분만.
그러게요.
단 1000분만.
아,
블루레이를 꼭 사셔야겠네요.
엄청.
저희 집에.